창원에서 아픔을 잊, 잊을 수 있어서 어, 내일까지 이겼으면 좋겠고요. 투수들이 사실 좀 많이 힘들어했어요. 그래도 이번 시리즈 두 번 다 이겨서 위닝 시리즈 확보해서 조금이나마 어, 멘탈이 회복될 수 있었던 것 같고, 참 한 번은 sweep, 한 번은 sweep해 막 이렇게 해가지고 심한데 좀 바로 잡아서 많이 더 이겼으면 좋겠어요. 아직 뭐 깬 건 아니기 때문에요. 공동 삼 위라서 아직 뭐 큰 의미는 없고요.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달리고 있기 때문에 어, 신경 쓰지 않고 나갈 때마다 많이 이기는 어, 승리 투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뭐 아직 네 번밖에 안 나가기 때문에요. 한 열 번 나가서 열 번 다 이겨야 그 정도 요정이라는 소리를 듣는 것 같고, 선발 투수가 일 년 나가다 보면 한 삼십 번 나가는데 한 여섯 번만 졌으면 좋겠어요. 제가 나가는 날 승률은 한 팔 할 정도 됐으면 어, 더할 나위 없이 좋겠네요. 이만 명 넘게 <laughs> 찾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, 많이 오면 올, 올수록 우리가 이기잖아요. 또 응원 소리에 선수들은 또 힘을 받으니까 함성 소리 한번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며칠 동안 타석에서 좀 결과가 안 나왔는데 오늘 첫 타석부터 좋은 결과가 나와가지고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팀이 이겨서 더 좋은 것 같아요. 감이라기보다는 그냥 좋은 타구를 많이 생성을 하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또 앞에서 또 잘 맞아가지고 또 좋은 타구가 나와가지고 넘어간 것 같아요. 제가 레그킥을 하는 타자인데 며칠 동안 좀 타이밍이 늦고 레그킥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오늘 아침에 나와가지고 이제 코치님한테 제가 먼저 좀 레그킥을 좀 바꿔보고 싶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래서 코치님도 연습 때도 좀 바꿔서 해보고 오늘은 한번 한번 그렇게 해보자고 하셔가지고 했는데 좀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.
좀 바꾼 게 더 맞는 것 같아요.
오늘 처음 해보는 거니까 이제 앞으로 계속 해보면서 좀 맞춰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어떤 투수가 나와도 일단 제가 최고다라고 생각하고 항상 그렇게 타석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떤 투수가 나와도 자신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야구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많은 응원 주셔서 감사하고 더 잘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